빨아버려?
내가 오늘 자기 다 쪽 빨아먹어.
어머, 나는 오늘 저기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침 다 발라버려.
아, 내가 자기 얼만큼 보고 싶었는데 자기 모르지? <laughs> 그러면은 얼만큼 하고 싶었어?
아, 엄청이 나 뭐 지금 미쳤어. 서방 왔다.
자기! 아, 이제 왔어. 응? 어, 이제 왔어. 어?
서방님이 저기 투어 댕기느라고.
응.
아니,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맞아. 빨리 내려가자고, 맞아.
응.
빨리 내려가. 아니, 자기도 어서 놀다 왔더만. 아니, 친구네 집 가서 실컷 놀다가 내가 전화하니까 또 빨리 끊으려고.
아. 응.
그래. 막 이러고서 하더만.
그거랑 다르지.
그럼 뭐가.
자기는 자기 골프 치고 왔잖아.
아니, 그래도 나는 맨날 전화하고 했잖아.
근데
자기는 내가 전화하니까 전화 돌려버리고, 내가 전화 했을 때 뭐 하고 있어? 그러니까는 릴스 찍고 있으니까 끊어! 막 이러고.
아, 내가 그래도 어쨌든 집에 먼저 왔잖아.
아니, 뭐 그래 봐야 뭐 똑같이 오늘 들어왔잖아.
아, 자기 나 안 보고 싶었어?
아, 엄청 보고 싶었지.
정말? 얼만큼?
그래서 인스타 보면은 내가 집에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토끼 같은 거 보러 간다고.
토끼 같은 거야 나?
그래. 어이, 마누라.
왜?
마누라.
서방. 아, 나 얼만큼 보고 싶었어?
아, 엄청 보고 싶었지. 말이라고 해.
얼만큼?
아니, 말도 못하게 보고 싶었지.
그러면은 얼만큼 하고 싶었어?
아, 엄청이 나 뭐 지금 미쳤어. 불끈불끈해.
3일 동안 못하니까 어때?
아, 생각나지.
생각나?
그럼.
내가 생각나, 그게 생각나.
아, 자기가 생각이 나는 거지. 아, 왜 때릴라 그래, 주먹으로?
말 잘해.
자기가 생각이 나는 거지. 자기도 신나게 놀았구만.
왜?
눈이 풀려버렸네. 어?
아니야! 자기 보니까 눈 풀려버려, 난 그냥.
그래?
응. 나 그냥 바로 풀려버려. 자기 왜 이렇게 또 잘생겨져서 왔어?
뭐라고?
응?
새카맣게 타갖고 얼굴에 지금 깨가 올라왔는데.
깨 다 내가 쪽 빨아버릴 거야.
쪽 빨아, 쪽 빨아, 쪽 빨아버려?
내가 오늘 자기 다 쪽 빨아먹어.
어머, 어머 세상에나. 쪽 빨아주세요.
내가 갈비뼈까지 다 쪽 빨아먹어.
갈비뼈 쪽 빨아주세요. 자기, 나는 오늘 저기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침 다 발라버려.
안 돼.
아, 왜 안 돼?
그럼 난 자기 다 침 범벅해버려.
자기 뭐 먹었어?
나?
어.
마라 엽떡.
입에서 마라 냄새가.
아! 진짜로? 자기 거 남겨놨는데?
<laughs> 아, 내 거 남겨놓는 거 알겠는데. 하여봐. 호.
진짜로?
<laughs> 마라 냄새가.
<laughs> 맛있어.
맛있어?
응.
괜찮아?
진짜 맛있어. 짱이야.
짱이야?
응.
어느 정도길래 그래?
어, 진짜 맛있어. 마라 먹고 자기 먹으면은 자기 죽어.
마라 맛이야?
아! 아, 때려! 아, 엉덩이 아파.
아, 귀때기, 아우 귀때기.
아, 내가 자기 얼만큼 보고 싶었는데 자기 모르지? <laughs> 자기 모르지? 자기 아무것도 모르지? 자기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아, 들려? 자기야, 자기야. <laughs> 자기야, 자기야, 나 여기 있어. 오늘 안 해.
아니!
들리네?
<laughs>
아, 자기.
재밌었어 워터파크 가서?
재밌었어.
엄청?
올해 첫 물놀이였잖아.
응.
그 재밌었어.
눈이 피곤하네 자기가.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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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 왜 나랑 안 놀아?
<laughs> 놀아야지.
나랑 이제 놀 거야?
아, 뭐하긴 여태까지 못했던 숙제를 해야지.
뭐 하고 놀 거야? 숙제? 왜 숙제라고 표현해?
그럼 당연히 해야 될 거 못한 거를 해야지. 그 당연히 해야 될 거 못한 게 숙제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너무 당연한 건 숙제가 아니지. 그 일상이지.
일상을 해야지.
그럼 숙제는 약간 임신을 계획해서 하는 거.
어.
그걸 숙제라고 표현하던데?
아, 그지.
근데 우린 일상이잖아. 그러니까 숙제 아니지.
오케이, 미안해. 내가 숙제라고 표현을 한 거에 대해서 미안.
아니야, 자기.
호머. <laughs> 오, 죽어.
어우.
입에서 마라 냄새가.
자기 내가 뽀뽀해줬더니 입술색이 되게 예뻐졌다.
<laughs> 이래?
어, 일로 와봐. 어, 입술색 진짜 예쁘다. 일로 와봐. 묻었다.
어떻게? 지금 바로 들어가? 일단 엎혀.
자기 안 씻었잖아.
아이 뭐 먼저 하고 턴 그거 후 씻으면 하면 되지.
안 돼, 씻고 와. 자기 지금 땀 냄새나.
땀 냄새 안 나. 골프 치고 샤워 싹 했어.
근데 지금 나는데?
어?
나.
자기 입에서 마라 냄새 나. 자기 입도 샤워해. 자기 이빨 샤워하세요.
자기 그럼 이렇게 말하고 샤워해.
<laughs>
골프 잘 쳤어?
아, 잘 쳤지. 형님들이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잘 쳤지.
응. 몇 개 쳤어?
저번보다 지금 20타를 줄였어.
<gasps> 그럼 이제 100개 안 넘어?
아니야, 100개야.
아, 100개야?
딱 100개야.
딱 100개 쳤어?
딱 100개야.
아.
진정한 백돌이라고도 부르지.
백돌이?
100개 되는 것도 어렵더라고.
아, 진짜? 근데 자기는 친지 얼마 안 돼서.
안 돼, 안 돼.
왜?
안 돼. 우리가 저기 하는 것처럼 아주 그냥 테크닉과 미세함과 그런 것들이 필요해.
응. 프로여야 돼?
프로여야 돼.
<laughs> 아이, 뭐 골프까지 프로일 필요 있나? 그것만 프로처럼 하면 되지?
아이, 그거는 뭐, 네, 저기 하지.
뭘 저기에 또. 아,
싹 다
냄새! 먹어갔어!
마라.
자기 말 안 먹었잖아! 이거 파 냄새 나는데?
짬뽕 먹었어. 짬뽕이랑 양파. 아, 왜 때리려고 그래? 짬뽕이랑 양파 먹었는데.
트름에 냄새 나잖아!
나와라 카제트 만능파.
그거 아니라고. 내 해봐.
해봐.
나와라 만능파! <laughs> 자기 내가 이거 하면 좋아하더라. 왜 웃겨하는 거야?
나와라 가제트 만능 열쇠.
나와라 가제트 만능 열쇠! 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거 말이 안 돼. 너무 하이톤에 이게 딱 꽂히지 않아? 뭐가?
쨍해?
응.
목소리가 쨍해?
하하! 나는야 가제트 형사.
나는 가제트 형사! <laughs>
자기도 골프 쳐.
싫어.
저 형님들 저 형수님들 다 골프 치더만. 테니스 치지 말고 골프 쳐.
난 테니스 칠 거야.
뭐라고?
<laughs> 테니스.
테니스 칠 거야? 골프를 쳐야 그거를 잘 친다니까? 미세하게 아주 섬세하게 다룰 수 있는 그게 있대.
테니스도 장난 아니야.
어떻게?
테니스. 다리 자기 나 다리 찢어질 뻔했어.
가랭이 찢어져?
테니스 이렇게 해가지고 기본 자세가 있어.
응.
약간 숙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달려가.
어. 어. 어.
그래서 딱 쳐.
탱.
그리고서 여기서 딱 마무리하는 거야.
또 뛰어와야지. 제자리로 뛰어와야지.
그리고 다시 뛰어.
또
그래서 탁 한 다음에
탁. 탱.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엄청 스피드와 강도와 이렇게 딱 해야 된단 말이야.
탱. 아 빨리 업혀. 빨리 우리 저기 하러 가게.
오랜만에 왔으니까
그래, 막 우리 집 얘기하고 떠들고 이럴 시간이 없어.
하면서 얘기하면 되니까.
아 그럼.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어, 빨리 가.
Here we go.
Here we go.